오늘 같이 진행할 에어드랍 작업은 Portal to Bitcoin입니다. 포탈은 근본 backer를 포함해서 사천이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고 무료로 airdrop 작업을 할 수 있는 데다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노드까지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같이 airdrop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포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룬 등 레이어 원과 레이어 투를 연결하는 cross-chain 플랫폼인데요. 이렇게 코인베이스 등으로부터 사천이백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받기도 한 근본 프로젝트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airdrop 작업을 꼭 해둬야 할 필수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팀에서 airdrop 관련해서 공지를 올렸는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현재 토큰을 airdrop하는 방식은 다계정이나 airdrop 직후 매도로 인한 덤핑 등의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들은 토큰을 airdrop하는 방식이 아닌 라이트 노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노드를 통해서 airdrop 받을 토큰을 꾸준히 채굴하는 방식인데요. 망해가고 있는 airdrop 시장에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하는 듯한 신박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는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제 airdrop 방법입니다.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포탈 지갑을 설치해 줍니다. 지갑 생성까지 해주시고요. 창을 닫지 말고 잠깐 기다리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Get Test Coin을 클릭하셔서 테스트 토큰을 받아줍니다. 이제 설명란 두 번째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지갑 연결을 해줍니다. 레벨 원은 디스코드, telegram, 트위터 연동을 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디스코드에 들어가셔서 verify role을 받으셔야 하는데 따로 하실 건 없고 입장하셔서 오 분 정도 있으시면 자동으로 role을 부여받습니다. 레벨 투는 swap 미션이 있는데 앞에서 받았던 테스트 토큰을 swap해주시면 됩니다. 금액 상관없이 하루에 열다섯 번 이상 swap을 해줘야 하고 일주일에 네 번 이상 작업을 해주셔야 레벨 투 작업이 완료됩니다. 하단에 Open Writing 채널을 클릭하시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swap 탭에서 테스트 토큰을 이용해서 swap을 해줍니다. 초기 testnet이다 보니 swap 작업이 삼십 분 이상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고 에러가 나도 transaction은 인정된다고 하니까 틈틈이 swap을 진행해줍니다. 이 외에는 트위터 리트윗 미션과 완료 후에 디스코드에서 weekly swap 보너스 role을 받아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레벨 쓰리의 미션의 경우 레벨 투가 완료되어야 미션이 오픈되는데 오픈되는 대로 추가 영상으로 가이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투자를 많이 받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먹여줄 가능성이 큰 녀석으로 보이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꼭 같이 파밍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